다 함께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으며 나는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드리겠습니다. 이백육십오 장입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게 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로 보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게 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또 주일에 큰 은혜 주시고 새로운 한 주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또 회복되어지는 한 주를 넘어서서 부흥을 경험하는 한 주가 되게 하시고 또 깊은 주의 말씀으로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제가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요, 마이크를 좀 잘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오늘 <clears throat> 이 말씀은 텅 빈 집을 성전되게 하라 라는 주제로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목소리만 이렇지 컨디션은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불쌍하게 안 보셔도 됩니다. 땅을 보고 계시는데 네, 목소리만 안 나옵니다. 어, 이 비유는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영부 다니다가 다시 이제 들어온다는 얘기죠. 예, 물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것을 의미합니다. 원래 지구는 전체가 이제 물로 둘러싸여 있고 그것은 어디서나 하나님의 이제 직접적인 통치를 이제 의미했었습니다. 동일하게 오늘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곳으로 다니다가 어, 다시 그 나갔던 빈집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다음을 <clears throat> 이제 보려고 하는데 그 집이 비고 청소가 돼 있고 수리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되게 긍정적인 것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문제는 그 집이 비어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비어 있어요. 예, 집의 어떤 모습은 좋아졌지만 어, 깨끗해졌지만 그 집이 비어 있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나갔다는 것은 회개를 했거나 아니면은 뭐 축사를 받아가지고 사단이 이제 나간 거죠. 그런데 문제는 그 집이 비어 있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인데요. 신앙생활에서 회개하고 집에 주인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오히려 사단이 그 집에 반드시 어, 일곱 친구들을 데리고 귀신들을 데리고 더 들어와서 이제 그 집에 완전히 거하게 되는데요. 일곱 귀신을 데리고 들어온다는 것은 완전 숫자입니다. 일곱 명이 더 들어온다는 게 아니라 더 강력하게 사단이 그 집의 주인이 된다는 거죠. 저희가 이제 삼 층 교육관이 이번 주에 웬만한 공사가 거의 끝나가게 되는데, 어, 여러분 저렇게 삼 층을 잘 준비해 놓고 나서 우리가 쓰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우리 불곡중 불곡고에 이제 밤에 돌아다니는 애들이 거기를 <laughs> 들어와서 지낼 겁니다. 네, 중요한 거는 <clears throat> 삼 층을 잘 만들어 놓고 우리 킹덤 스쿨과 또 성도분들이 잘 쓰는 게 중요하겠죠. 결국은 오늘 본문은 누가 이 공간을 사용할 것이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 말씀은 유대인들을 향한 마태복음의 말씀이기 때문에 어, 일 차적으로는 유대인들이 겉으로는 굉장히 정리가 잘 돼 있고 어, 종교적으로 깨끗해 보여도 그들의 마음 안에 왕 되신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그들이 다른 권세의 통치를 받게 돼요. 이스라엘은 바벨론 포로 이후에 우상을 제거했지만, 그러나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았습니다. 청소는 했지만 주인됨을 거절했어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냐? 예수님 이후에 이스라엘은 에이디 칠십 년에 <clears throat> 멸망하게 되고 어, 다시 더 많은 원수들이 그 땅을 오랫동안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우선적으로는 너희들이 나를 주인으로 받아들여야 된다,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어, 뿐만 아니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 악한 세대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것은 마지막 때에 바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거부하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사람들은 더 가치 있는 삶, 옳은 삶, 바른 삶, 건강한 삶을 추구하게 되는데요. 이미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잘 정리가 되어 있는 집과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즘에 <clears throat> 우리나라를 봐도 굉장히 나라 자체가 좌경화돼 있어요. 나라 자체가. 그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그 인본주의적인 미혹이 더 강력해질 수밖에 없는 시대가 이 마지막 때의 시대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인본주의로 가득한 사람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설득이 안 됩니다. 대화가 통하질 않아요. 예. 이미 그 마음에 어, 이전보다 더 강력한 가짜 복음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대화가 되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선지자가 아무리 외쳐도, 예, 목이 쉬어라 외쳐도, 그렇죠? <laughs> 반응하지 않아요. 이렇게 외쳐도 반응하지 않는 세대가 마지막 때의 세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깨어있는 자들의 삶은 어떠해야 되는가? 여러분, 사단은 물이 없는 곳으로 다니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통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리스도인 어떤 사람이냐? 그 내면이 성령의 생수로 가득한 사람입니다. 그 마음의 집 안에 성령의 생수가 가득해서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마음에 다윗의 장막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선지자들이 외치면 거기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깨어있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나의 연약함과 또 죄성과 무지함으로 인해서 어려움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성숙하지 못할 때는요, 도피하거나 피하거나 다른 이유로 모면하려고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사람들은 뭐냐면 완벽한 사람이 아닙니다. 똑같이 연약하고 죄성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직면하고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이런 삶을 살면 빈집을 그냥 놔두는 것이 아니고 그 빈집을 성전되게 하는 겁니다. 마지막 때의 악한 세대 속에서 우리는 빈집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로 채워진 성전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서 계속해서 경배가 올려지고 말씀으로 채워지고 순종과 예비하신 기적들이 그 삶을 채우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 자기의 삶을 비어있는 채로 두지 않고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대를 오늘 하루도 예, 정말 살아있는 성전으로 예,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예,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비어있는 집이 아니라 성전 되게 하시고 어, 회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내 마음이, 내 영이 하나님을 향한 경배로 가득히 채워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받으신 말씀을 가지고 또 나라와 또 얼마 남지 않은 대선을 위해서 같이 주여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